스가랴를 세우신 하나님께서 이제 8가지 환상을 보여주시면서 백성을 성전 건축으로 인도하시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제 그 중에 붉은 말을 타고 화석류 나무 사이에 서 있는 사람의 형상을 보여주시면서 하나님이 말씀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역시 격려하는 말씀이에요. 우리에게 주신 귀한 사명이 있다면 격려하고 권면하고 위로하는 사명인 줄을 믿습니다. 우리 권사님에게, 교사에게 하나님께서 사명을 주셨어요. 그건 뭐냐? 가서 격려하라는 거야. 야단치고 책망하지 말고 격려해서 백성들로 하여금 일할 수 있도록 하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도 우리가 다 부족하지만 어떻게 격려합니까? 여기 화석류 나무가 있어요. 화석류. 12절에 보시면 화석류 나무 사이에 선 여호와의 천사가 말하되. 화석류라는 얘기는요, 아주 천한 나무라는 뜻이에요. 유다 백성을 비유한다면 유다 백성은 그렇게 자랑할 만한 아주 레바논의 백향목 같은 사람들이 아니었어요. 백성들은 골짜기 속에 화석나무라 그랬을 때 골짜기는 암흑 아닙니까? 볕이 잘 듣지도 않아요. 그런 나무 중에 흔하고 흔한 나무들을 화석류 나무라면 하나님은 천한 화석류 사이에 거기 계시면서 그 백성을 그 나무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거죠. 참 묘한 건 모세가 하나님의 거룩함을 체험할 때에도요, 떨기나무, 잡목에 잡목, 불이 붙어 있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에게 주시는 사명을 확인했다면, 우리가 다 무슨 권면할 자격이 있고 격려할 자격이 있어서 하는 게 아니라 다 화석류 같고 떨기나무 같이 평범하고 정말 잡목이지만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는 줄을 믿습니다. 믿음을 가지고 산다고 하는 건 내가 부족해도 하나님이 내 안에 계셔서 나를 통해서 역사하신다고 하는 것을 믿고 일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의 첫 번째는 뭐냐? 그건 중보의 사명입니다. 여호와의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오늘 이제 12절로 가서 보시면요, 여호와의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시되, 그러면서 천사가 하나님한테 가갖고 어떻게 합니까? 왜 이렇게 불쌍히 여기지 않으십니까? 노한 지가 70년이나 되지 않았습니까? 오늘 그 말씀 좀 계속 비춰주세요. 12절 한번 비춰주시면 그 말씀 속에 뭐냐면 천사가 간절히 중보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워줄 때, 물론 예수님이 우리 중보자시죠. 또 성령님이 우리 중보자시죠. 또 목사님도 우리를 위해서 중보하죠. 그렇지만 오늘 찬송하는 교사들, 또 오늘 예배하는 여러분들도 하나님이 다 중보자로 세워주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교사는 학생과 자녀를 위해서 하나님께 말씀과 기도와 중보의 사명이 있는 거고, 속장님은 속장으로 속도원들의 모든 대소사를 하나님 앞에 올리는 중보자의 사명이 있다면 천사의 사명이죠. 오늘 하나님께서 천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언제까지 불쌍히 여기지 않을래요? 노하신 지 70년 됐지 않습니까? 오래됐다는 얘기죠. 그 얘기는 온 땅에 때가 참에 하나님이 모든 걸 풀어주신다면 70년이라고 하는 한 세기 긴 세월이죠. 예레미야도 70년, 이사야도 70년, 이 70년을 참 많이 말했다면 노하신 지 70년이나 돼서 우리가 포로 생활을 했지 않습니까? 어떻게 이 고난당한 70년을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욥이 고난을 이겨냈던 것처럼 하나님이 다 때가 있고 때가 참에 70년이 참에 해방을 주시고 자유를 허락해 주신 줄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첫 번째 사명은 중보의 사명입니다. 어머니가 많은 음식을 먹고 그걸 젖으로 바꾸어서 아기를 먹이듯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사명을 주셔서 말씀을 먹이고 기도하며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도록 천사로 여러분을 사용하여 주시는 줄을 믿습니다. 자, 두 번째는 13절에 가서 보시면요, 천사에게 선한 말씀, 위로하는 말씀으로 대답해 주십니다. 그 말씀이 이어지는 14절 끝에 가서 보면요, 이렇게 기록을 해요. 내가 예루살렘을 위하여, 시온을 위하여 크게 질투한다. 이 질투한다고 하는 말의 뜻은요, 사랑한다는 말이에요. 사랑한다는. 예루살렘과 시온을 너무너무 사랑한다고 하는 표현을 질투한다고 하는 표현을 쓰는 겁니다. 열정적으로 사랑한다? 그게 질투하는 겁니다. 너무너무 사랑한다? 그게 질투하는 거예요. 오늘도 선한 말씀, 위로하는 말씀으로 백성을 자꾸만 세워나가고자 할 때에 왜 그래요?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사랑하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지 치료해주고 싶고, 어떻게 해서든지 포로에서 돌아오게 하고 싶고, 어떻게 해서든지 회복시키겠다고 하는 마음은 뭐예요? 사랑입니다. 여러분, 애가 아프면 그냥 내버려두는 부모가 어디 있겠어요? 사랑은 포기하지 않으며 하나님 앞에 예루살렘을 위해서, 시온을 향해서 크게 질투하며 사랑하며 하나님의 귀한 죄악된 백성들을 어떻게 해서든지 이끌어내고 인도하려고 선한 말씀, 위로하는 말씀으로 대답하시고 사랑을 실천해 나가시는 줄을 믿습니다. 오늘도 교사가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됩니까? 그랬을 때 사랑하는 마음을, 질투하기까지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오늘도 자녀를 사랑하고 또 학생들을 사랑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함께 크게 이루어 나가시는 예루살렘과 시온의 복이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일에 하나님은 어떠시냐? 오늘 이어지는 16절에 가서 보면요, 내가 고난에 노하지만 내가 불쌍히 여긴다. 이건 사랑이죠. 예루살렘에 나도 돌아왔고 내 집이 그 가운데 건축될 거다. 예루살렘 시온을 얘기하면서 남 집이 아니라 이건 내 집이다. 내 소유, 내 성읍이다. 그렇게 얘기하며 내가 너희와 함께 돌아왔다는 거죠. 그래서 성중에 거하시는 하나님, 교회 안에 거하시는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으시고 이스라엘이, 예루살렘이 회복되기를 원하신다는 얘기죠. 여러분, 우리가 돌아와서 다시 추스리며 모든 일을 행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회복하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특별히 스가랴를 읽으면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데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 만군의 여호와. 오늘 16절 17절에도요. 또 아까 우리 낮 예배 때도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랬을 때 하나님은 왕으로 그 나라만 통치하는 게 아니라 만왕의 왕으로 만군을 통치하시고 온 세계와 우주를 통치하시면서 특별히 당신의 성인 예루살렘을 불쌍히 여기시고 예루살렘의 성이, 성읍이, 교회가 다시 재건되어지는 회복을 간절히 원하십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회복하게 하심이 교사를 통해서 교회 학교 안에 이루어지게 될 줄을 믿습니다. 믿음으로 함께 탄식하며 하나님 앞에 나와서 성전의 회복과 예루살렘의 회복과 시온의 회복을 소망하면서 이게 내 집이다, 이게 내 백성이다, 이게 회복되어야 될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헌신하시는 귀한 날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마지막 이제 네 번째는요, 오늘 너무 귀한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는데 17절에 다시라고 하는 말입니다. 다시. 하나님이 스가랴를 통해서 백성들을 권면하는데 다시, 여러분 한번 17절에 다시라는 말이 몇 번 들어가 있나 한번 찾아보세요. 점심 잡수시고 좀 졸음이 오려고 그러는데 13번? 다시 한번요. 4번. 뭐예요? 다시 외쳐 이르기를, 다시 풍부할 것이라, 다시 시온을 위로하며 다시 예루살렘을 택하리라. 그러니까 하나님은 한 번 해서 잘못되면 그냥 내버려두고 에이 이건 아닌가 보다, 딴 사람 갖고 해야 되겠다, 아 유다 백성 저건 내 백성, 내가 옛날에 그 조상 아브라함 때부터 시내산 끌어다가 이렇게 했는데 안 되겠다, 그래서 내가 다른 나라 다른 백성 세우, 절대로 그러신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다시 이 오드라고 하는 히브리 말은요, 오늘 네 번이나 반복되고 성경이 두 번 가라사대 진실로 이렇게 표현하면 귀한 말인데 여기 다시라는 말을 네 번, 다시 외쳐, 다시 풍부할 거야, 다시 시온을 위로해, 다시 예루살렘을 택하리라, 그런 얘기입니다. 왜 그래요? 포기하지 말라는 거죠. 유명한 졸업식에 격려사가 있다면 그건 뭐야? 여러분 포기하지 마십시오. 그런 말을 세 번 아주 유명한 사람이 했다면 오늘 하나님은 스가랴를 통해서 우리에게 포기하지 말라 그런 말을 어떻게 표현합니까? 다시 외쳐라. 다시 풍부할 거다. 다시 시온을 위로해라. 다시 예루살렘을 택하리라. 이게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이고 교사를 세우신 하나님의 마음인 줄을 믿습니다. 오늘 아유 이젠 뭐 코로나 지내고 다 애들도 없어지고요. 점점 뭐예요 목사님, 뭐 학교도 다 없어지고 애들이 뭐 결혼하지도 않지만 출생도 없고 이제는 교회 학교가. 그러나 오늘 그건 세상 사람들의 진단 판단이고 우리는 누구 말을 들어요? 스가랴 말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은 오늘 우리에게 야 다시 외쳐, 그리고 야 다시 풍부할 거야. 나의 성읍이 넘치도록 풍부할 거야. 여호와가 다시 시온을 위로하며 다시 예루살렘을 택하리라. 새봄 3월 첫째 주일날 하나님을 찬양하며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은 뭐예요? 다시 시작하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무슨 일이 중단됐습니까? 내 삶에 내가 이거 꼭 하고 싶은데 중단됐어. 그랬다면 오늘 네 바탕 말씀하시는 이 다시라고 하는 말을 마음에 담으시면서 다시 새봄에 묵은 땅을 기경하시고 연장들을 챙기시고 다시 사명을 확인하시고 하나님이 내게 주신 귀한 사역을 이루어 나가기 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다시 택하셨으면 반드시 회복되고 재건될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결코 버리지 아니하시고 그분의 은혜는 오늘도 이 찬양 예배를 통해서 계속되어질 줄을 믿습니다. 우리 한번 교사가 몇 명 안 나왔으니까 전체가 교사고 속장이고 가르치는 자다 생각하고 17절을 한번 오늘 요절의 말씀으로 크게 저 영상실 한번 비춰주세요. 17절 마지막 절 한번 크게 한번 외칩시다.
자, 시작. 그가 다시 외쳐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나의 성읍들이 넘치도록 다시 풍부할 거라. 여호와가 다시 시온을 위로하며 다시 예루살렘을 택하리라 하라 하니라. 아멘. 한 번 더 읽으실까요? 자, 시작. 그가 다시 외쳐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나의 성읍들이 넘치도록 다시 풍부할 것이라. 여호와가 다시 시온을 위로하며 다시 예루살렘을 택하리라 하라 하니라. 아멘. 우리 교사들 오늘 3명, 4명이지만 교사들만 다시 비춰줘요. 교사들만 한번 해봐요. 한번 일어나서 사명을 감당하는 사명 선언문이라고 생각하시고 일어나서 한번 큰 소리로 해봐요. 자, 17절 스가랴 1장 17절 말씀 시작.
그가 다시 외쳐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나의 성읍들이 넘치도록 다시 풍부할 것이라. 여호와가 다시 시온을 위로하며 다시 예루살렘을 택하리라 하라 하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새봄을 맞이하고 새학기